네, 여름에 지난 여름에 너무 많이 그 온도가 높아가지고 예, 예. 힘들었는데 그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예, 예. 에어컨을 틀면 이렇게 몸에 이렇게 그 온, 온도 조절이 잘안 돼요. 그래서 어, 에어컨을 틀면 예. 밤새 많이, 밤에 틀 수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틀면 냉방병이 와가지고 예, 예. 엄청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에어컨도 못 틀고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료를 가서 밤에 잤는데, 저녁까지 잠깐 틀고서, 밤에 에어컨을 한 번도 안 틀었는데, 더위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숙면을 취할, 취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 오늘은. 네, 단일이. 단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저녁 한 7, 8시 정도까지 틀면, 밤에 잠자 전에 잠깐 혹시 틀게 되면 틀고, 그더 그 무더웠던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밤에는 한 번도 에어컨을 안 틀고 잤어요. 근데 그게 예, 저희 집이 이제 아파트가 안, 안 더운 편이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서도 그게 불가능해가지고, 예. 거의 와이프하고 여름 내내 떨어져 살, 살아야 할 정도로, 예. 어, 그 계리에서 제가 여름을 다났어요 그래서, 아. 되게 많이 감사했어요. 예. 작년 여름에. 겨울에는 어떠세요? 겨울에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그 전기 판넬이 깔려있는데, 예. 그거를 전 사용을 안해요. 그리고 벽난로를 쓰는데, 저녁에 한 10시 그 정도, 벽날로 피면 이게 30도까지 올라가요, 온도가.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막내아들이랑 같이 사는데, 네. 막내아들이 더워서 소금만 입고 막 뛰어다닐 정도로 너무 어, 높다고. 예, 아, 그래, 네, 그리고 나서 거의 안, 그러고 나서 단열을안 하는 거죠. 밤에, 네. 그런 이제 그 날로가 무슨 12시에서 1시간 꺼져요. 근데 아침 되면, 그때도 아침이 돼도 1육도에서 20도 사이를 온도를 유지해줘요. 그러니까 추우면 아침에 장작 한두 개 넣거나 아니면 안 넣거나 그렇게 하니까 거의 저 같은 경우는 난방비는 제가 그 장작을 사로배를 샀거든요. 그래서 사로배를 샀는데 그게 남았어요. 그러니까 겨 겨울 내내 난방비가 한 60만 원. 그러니까 이제, 이제 여름에 봄쯤에 사면 장작비가 좀싸거든요 그리고 배달비까지 60만 원 정도 같은데 그거를 겨우 다 나고 아직 잠전리 남았으니까, 예 그런 우이 제가 계속 아들이 우리 남녀 아들이 방학이라 거의 제대 거의 살았거든요 서울에도 아, 예. 예, 예, 공부하고 하느라고 근데 그런 면에서 남방 면에서는 아주 진짜 우워하더라고요 어, 며칠씩 외출하고 오시는 어떻요 그래도 뭐밖에라 영화 또 정도 떨어져도 아내는 안에는, 어 아내는 안에는 영상이에요들영 그. 영상... 아. 아니 많이, 많이 떨어져도 10도? 연간 10도다. 그, 뭐 맥주씨, 하면 조금 해 그렇죠. 아다가 예, 예, 예. 아니면, 그, 음, 뭐, 저기, 최고, 제가 떨어진 게 구속까지 본거 같은데, 햇빛이 있는 날은 한 14도, 12도, 14도에 15도 사이에 왔다 갔다 해요. 네. 밖에가 영하여도 그니까, 러 친구들이 처음에는, 네. 이 무슨 하우스처럼 저렇게 어떻게 살려고 했냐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다 놀래요. 진짜 놀래고 아, 네, 뭐 네, 그돈 주고 네, 왜, 네. 그왜 이렇게 짓냐 막 했는데 지금은 그 건축하는 친구들도 와서 어디 놀래고 가요 지금 뭐 제가 그 식구 중에 여기 시골에 살다 보니까 네. 그런 쪽 일하는 친구들이 많고 처음에는 반대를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뭐 자주 오기도 하지만 와서 많이 놀래고 가요 이번에 이제 예예이예예예예예예예해 드려 가지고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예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15분간 물에 녹여가지고 마지 닦아주시면 다 닦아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유연성이 발생아예 고맙습니다. 우제 친구들 이제 조금 날따뜻해좀불려서불러서 예, 예. 한번 다 닦으려고 아 그래서 그감사하다전화 네. 드린다고 했는데 그게 뭐 하다가 늦어가지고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예. 어제도 깔끔하게 예. 아주 잘 돼있더라고요. 예예 예예 예, 예. 선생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예 예.